오늘 바둑 좀 어떠셨어요?
초반에 좀 괜찮다고 생각해서 중반에 너무 느슨하게 두는 바람에 좀 중반에는 제가 좀 나빴던 것 같은데 뭐 계속 나중에는 엎치락뒤치락 했던 것 같습니다.
후반 부분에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신민준 선수가 좀 올인 작전으로 대마를 다 잡으러 가는 이 천지 대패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.
그 전에는 좀 그냥 미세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 제가 중앙에 뭐 계속 두 점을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두다 보니까 죽어서 그때 좀 손해 본 게 아닌가 생각해서 좀 약간 나쁜가 뭐 그 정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네, 강동윤 선수는 속기, 장고, 그야말로 단거리와 장거리를 모두 잘 뛰고 있는데 그 각각의 시간대에 맞춰서 그 페이스를 유지하는 자신만의 비법이 있을까요?
어, 그 바둑리그 때는 제가 다른 시합이 많이 없어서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그 10초 바둑을 좀 많이 연구할 시간이 상대적으로 있었던 것 같고요. 지금은 장구 대국이 많기 때문에 인터넷 대국보다는 그냥 뭐 <laughs> 지금은 휴식을 좀 취하고 있습니다.
네, 자 이제 내일 또 연이어서 대국을 치르게 됩니다. 상대는 신진서 구단인데요. 그 대국에 대한 각오도 좀 짧게 남겨주시죠.
네, 내일 최강의 적을 만나서 최대 고비가 될 것 같은데 잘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내일 대국도 좋은 내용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